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정치권에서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 김건희 여사 특검법 표결과 이를 둘러싼 국민의힘 내부의 혼란 상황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현재 상황은 단순히 여야 간의 갈등을 넘어 여권 내부의 심각한 분열과 불신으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우선 김건희 여사 특검법은 윤석열 대통령이 세 차례나 거부권을 행사한 법안입니다. 여권에서는 이를 대통령을 정치적으로 겨냥한 악법이라고 강하게 반발해왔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이 주도한 이 법안은 끝내 십이월 십이일 본회의에서 표결에 붙여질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국민의힘도 표결에 참여하기로 하며 당 내부의 긴장감이 한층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민의힘은 이런 표결에서 주로 집단 퇴장이라는 방식을 택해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표결에 참여한 의원의 찬반 여부가 드러나지 않는 장점이 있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반대표를 던지더라도 표결 자체에는 참여하기로 한 만큼 의원 개개인의 의사가 드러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반란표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비밀투표 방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일부 의원이 찬성표를 던질 수 있다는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영상 하나 같이 보시죠.
한동훈 대표 쪽 취재를 했더니 이 얘기를 꼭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네.
불퇴의 정신으로 나아가겠다.
아, 아.
그래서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예.
했더니 오늘 한동훈 대표가 발끈했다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한 거다. 이제 얘기를 하고 그 얘기를 합니다.
예.
이런 방식으로 하면 수틀리면 우리 김건희 특검도 통과시킬 수 있어.
예.
어휴, 위험한 발언이네.
예, 얘기를 뭐 국민의힘, 국민의힘 관계자가 한 얘기입니다.
그거는 직접 그 의원이 한 얘기입니까? 아니면 해석입니까? 예.
그리고 어, 또 어떤 얘기도 했냐면 아까 이제 그, 그 장성철 소장님께서 굉장히 이제 뭐야 묘한 뉘앙스로 얘기를 했는데 자꾸 이런 식으로 한동훈 대표를 몰아세우면 우리 당 만들 수도 있어.
아, 예. 예. 예.
이런 얘기까지도 합니다.
아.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이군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태롭고 그리고 좀 길게 보고 서로 싸우는 것 같아요.
예.
지금 나오는 얘기 저희 기자들 취재해 보면 상당히 격앙돼 있고 감정 싸움에 골이 깊다 이런 인상이 생-, 듭니다.
예. 예. 다시 봉합 가능합니까? 보시기에?
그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요?
예.
보셨다시피 한동훈 대표를 둘러싼 갈등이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국민의힘 게시판에는 한동훈 대표의 가족과 관련된 논란성 글이 올라오며 당내 갈등이 폭발했습니다. 김민전, 윤상현, 홍준표, 김재원 등 주요 인사들이 한동훈 대표에게 해명을 요구하고 있지만 그는 삼 주째 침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당내에서는 한동훈 대표가 스스로 해결하지 못할 사정이 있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좌편향 매체로 평가받는 한 유튜브 채널에서는 국민의힘 내부에서 탈당 움직임과 새로운 당 창당 가능성까지 제기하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여기서는 이번 특검법 표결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의 상황과 유사하게 흘러갈 가능성을 언급하며 반란표가 나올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지는 문제는 이 갈등이 단순히 표결이나 당내 잡음 수준을 넘어서 여권 전체의 통합성과 존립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번 특검법 표결은 한동훈 대표 체제의 시험대가 될 전망입니다. 먼저 한동훈 대표가 침묵을 유지하는 배경에 대해 살펴보면 당내에서 제기되는 의혹과 비난이 단순히 정치적 견해 차이가 아니라 개인적인 신뢰와 결부된 상황으로 보입니다. 가족을 둘러싼 논란부터 대통령과의 불화설까지 여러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대표로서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는 것이 오히려 문제를 키우고 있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과거 강단 있는 언행으로 주목받았던 점을 감안할 때 이번 침묵은 다소 이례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에도 이와 비슷한 분열이 여당 내부에서 발생한 전례가 있다는 점이 주목됩니다. 당시에도 당내에서 일부 의원들의 이탈로 인해 탄핵안이 가결되었고 이로 인해 보수 세력은 큰 타격을 입은 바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번 표결에서 여권 내부의 결속을 다지는 것이 중요하지만 내부 반란표 가능성이 제기되는 현실은 결속력에 심각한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또한 특검법 표결 결과가 국민의힘의 장기적인 미래에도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만약 특검법이 표결에서 통과된다면 이는 단순히 대통령을 향한 정치적 타격뿐 아니라 여권의 리더십과 조직력이 와해될 가능성을 내포합니다. 반대로 부결된다면 당장은 위기를 모면할 수 있겠지만 갈등이 봉합되지 않는 한 또 다른 분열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치적 위기 상황에서 한동훈 대표의 선택과 전략이 앞으로의 국민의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봐야 합니다. 침묵이 전략적으로 옳은 판단일지 아니면 사태를 더 악화시키는 결과로 이어질지 이는 시간이 말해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한동훈 대표와 윤석열 대통령 간의 긴장이 어떻게 정리되느냐에 따라 국민의힘의 향후 행보가 크게 달라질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표결은 단순한 법안 처리를 넘어 윤석열 정부의 안정성과 여권 내부의 신뢰 문제까지 아우르는 중대 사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여당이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정치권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